알타이 산맥 협곡 속에 조금 넓게 자리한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에 마을이 들어서 있죠. 뭉크하이랑 마을입니다. 뭉크하이랑의 아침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고, 뭉크하이랑 오는 길 영상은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편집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아침에 이제 뭉크하이랑 꼭대기를 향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챙해린강이 열심히 흐르고 있고, 여기 와서 물을 떠서 집에 가지고 가서 이제 생활용수를 쓰는데요. 고비 이런 데에 비하면 매우 행복하죠. 물이 많은 맑은 물이 흐르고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이들은 이 추운 물에 목욕을 할 계획인가 봅니다. 옷을 벗고 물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랑캐 아이들입니다. 네. 그러면 산 정상에 올라가서 제가 예쁜 사진을 많이 찍어 놓겠습니다. 물론 올릴 수는 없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뭉크하이랑 만년설산에서 뵙겠습니다.